과거에 배달했던 품목들이 좀 있나요?
뭐 지금은 뭐 일상적이다고 생각을 할지 모르겠는데 이 조선시대 때 좀 특이한 물건 중 하나가 물이 있습니다. 물.
물
물 배달.
우리 조선시대 때 물하면 그냥 우물가에 가서
배달.
네.
그냥 떠먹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지만 1800년대, 즉 19세기 때 기록에 보면 물을 배달시켜 먹었다라는 기록이 나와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서울 지역에서 물이 깨끗하지 못했었던 것 때문에 다른 곳에서 이제 물을 배달시켜 먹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 1910년대에 이 조사한 걸 보면 당시 서울에 한 23만 명이 살고 있었어요, 약.
아하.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13,000명 정도. 근데 물 배달을 하는 사람은 한 2,000명 정도.
어허, 굉장히 많아.
이 적지 않은 수거든요. 대략 한 15% 정도를 차지하는.
그러네요.
굉장히 높은 비율이에요.
네.
그러니까 물을 못 믿겠다.
봉이 김선달이 배달을 했다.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렇네요. 그렇네. 예, 예.
그래서 우리 북청 물장수라는 얘기 많이 했었죠. 아, 북청 물장수 그랬는데 실제로 서울에서 물장수가 70년대 초까지는 활동을 했다는 겁니다.
네.
아하.
오.
70년대 말이 돼서 물장수가 완전히 없어졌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혹시 직접 보셨나요?
그래, 보셨을 것 같아요.
보셨을 것 같아요. 어떤 모습이었나요?
노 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니, 시대의 흐름상 과거엔 필요했지만 지금은 그다지 필요가 없어진 그런 배달, 또 뭐가 있을까요, 요즘에는?
뭐 대표적인 직업 중 하나가 바로 책회라고 하는 직업이 있습니다.
책회.
네.
Check up. Check it out. 아, 죄송합니다.
아, 잘하시네요, 되게.
나 요즘 이렇게 랩만 나오면 나도 모르게 check it out.
조선시대 때 직업입니다. 이 조선시대 때 책이 귀하죠. 조선 후기로 들어오면서 그나마 한글 소설 이러면서 책도 많이 나오고 많은 사람들이 또 읽기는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하기 힘든 책들이 존재하고요. 뭐 예를 들어 금서로 정해진 책들을
금서라 함은 야한 거?
야한 것도 되지만 이제 좀 네.
하여간에 사상.
<laughs> 네. 그런 책들을 직접 찾아가서 오늘날의 그 책 주문했을 때 갖다 주는 것처럼 직접 찾아가서 제공해 주는 이런 서비스들도 조선 후기까지 존재했습니다.
그걸 책회라고.
네, 그런 사람들을 책회라고 불렀죠.
예.
요새는 구하기 힘든 물건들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소위 직구라고 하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직접 구매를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다들 뭐 경험이 있으신가요?
왠지 굉장히 굉장히 많을 것 같아.
별로 없는 것 같아.
<laughs>
아,
많죠.
지금 홍승기 의원 또 그 말이 되냐?
오늘 계속 얘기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그게 어떻게 외국 어떻게 믿고 그걸.
해외에서 그렇게 막 보지도 않고 막 하는 게 말이 되냐 그게.
카드 번호만 알려주고 말이야.
아니, 이준 의원은 어떻습니까?
저는 사기를 당해본 적이 한 번 있어요.
오?
아내가 유명 브랜드의 외투를 하나 사려고 하는데 비싸더군요.
예.
그래서 당연히 못 샀죠.
예.
그런데 막 인터넷에서 서핑을 하더니 해외에서 직구를 할 수 있는 건데 상당히 싼 가격에 나왔다는 거예요.
같은 모델이.
네. 저는 순간 이걸 안 사면 분명히 비싼 그거를 계속 살까 말까 날 속썩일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래 이걸 사라. 잘 골랐다. 그런데 이제 아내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신용카드가 안 되고 현금 입금만 받는다고 하더군요.
어?
그래서 그게 좀 불안하다고 이야기를 해요.
예.
당연히 불안하죠. 그러면 안 되죠.
불안하죠. 예.
안 되는데 봐라. 이렇게 웹사이트를 제대로 만들어 놓고 사기를 칠 리가 있느냐. 그냥 주문하세요.
되게 합리적인 분인 줄 알았는데.
그랬다가 외투는 안 오고 한 달쯤 후에 경찰에서 전화가 와서 혹시 피해자 누구십니까? 뭐 이러면서 경찰도 갔다 오고요.
어.
지금
우시는 거 아니죠, 지금? <laughs>
아, 가슴이 아프네요, 좀 정말. 네.